Good shot!
하나, 오케이. 이번에는 멈추지 말고 한번 쳐봐요. 멈추지 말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백스윙 목적이 뭐예요?
백스윙은 공 팔꿈치.
팔꿈치 방향. 팔꿈치 양쪽이 다 공을 바라보게.
공을 바라보기.
팔꿈치가 공을 바라보게 하는 게 백스윙의 목표예요. 백스윙 올라갈 때 끝날 때쯤에 팔꿈치가 양쪽 팔꿈치가 다 공을 보고 있어야 돼. 그러려면은 얘가 많이 돌아줘야 되고, 많이 돌려면은 옆구리 여기랑 팔꿈치랑 같이 도는 느낌으로 돌아야 되고, 지금 잘 돌았죠? 여기 힘 좀 빼고, 힘 좀 빼고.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클럽을 공한테 직선으로 던질 수 있는 셋업이 완료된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초점을 집중해야 될 건 이거요.
공을 찍어요.
여기로 공 찍는 거.
네.
자, 그러면 백스윙의 초점은 팔꿈치, 다운스윙 초점은 얘로 공을 찍는 거. 이 두 개만 생각하면 돼요.
네.
자, 다시 한번 바로 쳐보세요. 갔다가 찍어. 퉁. 오케이, 좋아요. 지금은 뒷땅 날 수밖에 없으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말고, 팔꿈치 그립 끝. 오케이. 지금 왜 뒷땅 나는지 알겠어요? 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이렇게 동그라미 운동이에요. 훌라후프처럼.
네.
그죠? 훌라후프가 가장 낮은 지점은 한가운데죠.
네.
그죠? 그러면 나는 내 무게중심이 지금 가운데 있을 때는 여기가 가장 낮은 지점이에요. 근데 백스윙은 돌잖아요. 나는 머리는 가만히 있어도 내 몸이 다 이쪽으로 다 이동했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일로 넘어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어디가 제일 낮아요? 여기가 제일 낮은 지점이죠. 그럼 여기서 그대로 떨어지면은 백스윙 나는 게 너무나 당연해, 아니, 그 뭐야, 뒷땅 나는 게 너무나 당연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몸이 하체로 움직여요.
아까 맨 처음에 했던 워밍업 셋.
셋, 셋.
그래서 가운데로.
근데 이게 이동이 아니라 밑으로 땅을 밟아주면 돼요. 그러니까 발바닥의 압력만 느껴주면 돼요.
네.
전에는 얘 압력을 꾹 눌러주고 둘, 셋, 셋, 셋 눌러준 다음에 이제 털어뜨리면 돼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하고 체중 이동 안 하고 치면 저도 뒷땅 나요. 뒷땅 날 수밖에 없어.
네.
근데 여기서 하고 눌러주고 그 다음에 치면은 뒷땅이 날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네.
응. 그러니까 뒷땅 나면은 아, 내가 체중 이동을 안 했구나 하면 돼요.
아,
그래서 트랜지션 여기 백스윙 top 이 근처에서 여유롭게 빠르지 않게, 그래야지 체중 이동할 시간적 여유가 생겨요. 좋았어, 좋았어. 한 번 더. 오케이. 아, 궤도 좋다. 원래 인사이드로 궤도 잘 나와요?
아니요.
깎아맞죠?
아웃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내가 영상에서 봐도 out-in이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궤도는 계속 in 나오고 있어요. 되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 팔꿈치 그립 끝. 그렇죠. 너무 좋았다. 그립 끝. 와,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완전 핀발로 날아가잖아요. 잘했어요. 자, 팔꿈치 왼쪽 옆구리랑 같이 도는 거예요. 자, 쭉, 그렇지. 뒷땅 안 나게 체중은 아까 말했듯이 몸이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얘를 꾹 누르면 얘가 몸이 저절로 이쪽으로 넘어올 수밖에 없어. 팔꿈치 공의 방향, 그 다음에 던져. 오케이. 지금 뭐 달라진 것 같아요?
좀 뭔가 살짝 이렇게 내려오는 거를 좀 배운 것 같아요. 저는 항상 그게 안 됐던 것 같아요.
약간 올려치고 있었고, 올려치는 거는 이렇게 되니까 올려칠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러면 그립 끝이 저를 보고 있잖아요.
네.
그립 끝이 공만 계속 보고 있으면은 뭐 당연히 안 되죠. 어느 순간 이렇게 될 텐데 내 느낌은 계속 이거예요.
아,
그렇게 돼야지 내가 밑으로 공을, 그 클럽을 털어줄 수가 있고, 그렇게만 되면 사실 많은 문제가 해결이 돼요. 자, 스윙은 심플하게 하면 돼요. 자, 내가 마지막으로 하나만 보여줄게요. 이렇게 하고 제가 우양우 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 붙이고 우양우를 하는데 살짝 이렇게 퉁 튕겨주면은 백스윙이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사실 공 안 봐도 돼. 그러니까 나는 이것만 하는 거니까 저기 봤다가 그냥 이렇게만 쳐도 사실 돼요. 저는 스윙이 심플할수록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만 하는 거야, 이것만. 다른 거 없이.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냥 밑으로 이거를 그냥 박으면, 드라이버도 똑같아요. 드라이버는 이렇게 길잖아요. 드라이버는 약간 누워서 스윙이 되겠죠. 그 말은 팔꿈치 방향이 그냥 공을 봐야 되는데 그건 똑같은데, 누구는 팔꿈치가 이렇게 위에서 아래고 누구는 옆이고 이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팔꿈치를 공 방향으로 여전히 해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모든 스윙이 똑같아. 팔꿈치 방향 공을 향해서 그 다음에 그대로.